밤끝이 지금 천칠백 원인가? 천팔백 원? 못 모으겠다. 아, 도박해! 아, 몰라. 이거 라인 먹어. 아, 이거 나 진짜 지금 너무 급해. 안 돼, 지금. 됐어. 돈 모았어. 그냥 이거 이악 물고 라인만 밀고 우리 로밍 다닙시다. 이거 로밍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 진짜 라인전 자체가 딜교도 그렇고 성립이 안 될 것 같거든요. W로만 씨에스 받아 먹읍시다. 쇽. 아, 아, 일 렙 W 찍는 미포 어딨어? 이게 나라야? 아니, 나 이거 W로도 씨에스 받아먹기가 쉽지가 않은데? 음, 뭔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감이 딱히 오지는 않네요. 웬만한 이제 원거리, 그러니까 원딜 막 루시안 같은 챔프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미드. 루시안 같은 거 상대할 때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정말 근데 갱 와서 잡거나 아니면 로밍으로 풀었던 것 같아요. 얘네는 라인전 자체가 다 그 성립이 안 돼요. 원딜 챔프랑은 탈론이 절대 못 이겨, 라인전에서. 이즈리얼은 이제 약한, 좀 약한 축에 끼니까 상관이 없는데 미포나 루시안 같이 좀 원딜 강캐들은 절대 못 이기거든요. 맞아요. 진짜 그냥 Q로 상대한테 찔렀다가 잘못 들어갔잖아요. 그럼 그냥 무조건 사망이야. 그래서 일단 상대한테 Q 쓰는 거는 절대 안 돼요. 음, 상대한테 깡Q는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쓰면 안 되고 완벽한 킬각이 아닌 이상은. 이거 라인 조금이라도 태우자. 어, 이거 진짜 지금 제가 손해본 게 꽤 커가지고 정말 한두 마리라도 태워야 될 것 같아. 라인 좀 태우고 육 레벨까지만 버팁시다. 육 레벨이랑 티아멧 타이밍까지만. 오케이. 집 타이밍 잡았죠, 이러면. 어, 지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초반 라인전 잘 끈고, 끌고 온 것 같아요. 티아멧도 뽑았고 육 레벨도 찍었고. 이번 판 하면서 미포 솔킬각은 솔직히 말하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교전 단계에서나 잡으면 잡았지, 솔킬각은 이번 미드라인 삼 푸시 할 수 있으면 못합니다. bottom 버틸 수 있나? 좀만. 아, 아니 뭔가 아쉬운데? 그래도 뭐 니달리님이 욕먹는 중이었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아니 저 끈 거에다가 일을 못 맞춘다고? 어? 이거 노벨이었는데 이거 따라갈 만하죠 이번엔? 나 궁쿨도 돌잖아 이번엔. 와 뭐야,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와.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카이사 W에 무슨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와 이거지. 어, Q 한 대 맞았다가 머리 터질 뻔했네. 아 근데 심지어 이거 질리언이라 씨. 와.
그렇지, 그렇지. 그나마 이거 궁 늦게 풀어가지고 킨드까지는 마무리했다. 제가 갑자기 확 크면은 근데 또 게임 판도가 많이 달라지긴 하거든요? 상대팀이 전체적으로 다 물몸이라서 내가 킬 한번 싹 쓸어 담아가지고 확 커버리면은 상대팀 입장에서 탈론 막기가 까다롭긴 해. 미포 오기 전에 이거 타워골드 하나만 더. 얌. 아, 나이스. 어, 빨간 강타라서 좀 위험했다. 아니, 지금 미포 너무 깡패인데? 아니, 저게 뭐야? 저 왜 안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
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질리언 누궁이라 이거 갈만한데.
학살 중입니다.
아, 아깝다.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나마 이거 제압골드 질리언이 먹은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카이사 킬보다는 질리언이 먹는 게 낫지. 진짜 이거 힘든 게임에 그나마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당장 최대한 집중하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해보고는 있는데 힘들다는 건 안 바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킨드 궁 있지 않나? 일단 가볼, 이거 시도라도 해보자. 아깝다. 이거 지금 아니면 bottom 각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거 bottom 뛰어볼게요. 지금이 그나마 타이밍인 것 같긴 하거든. 나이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리언 이거 마무리가 안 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 노플. 이거 그냥 제가 마무리할게요. 이거 내가 마무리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내가 최대한 크면서 게임 혼자 풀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피오라 내가 아까 하도 시끄럽길래 뭐 자꾸 뭐라 하길래 차단해놨더니 혼자 조용히 서렌 누르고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배리어 그래도 이제는 딜 뚫리죠. 제가 템이 워낙 잘 나와가지고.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이런 거라도 일단 하나씩 잘라봅시다. 계속. 어, 계속 시도해볼게요. 일단 이거 내가 top 그냥 계속 밀어주는 게 낫겠다. 피오라 탈론 일삼일 굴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삼일 하면서 라클만 보고 슬로우 먼저 걸어놓고. 오케이. 플래시까지 뽑았죠. 초시계도 뽑았지. 저 이거 초시계 있어가지고 버틸 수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나이스!
전장의 지배.
나이스! 어그로 되게 오래 끌었는데 이 정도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밤끝이 지금 천칠백 원인가? 천팔백 원? 못 모으겠다. 아, 도박해! 아, 몰라. 이거 라인 먹어. 아, 이거 나 진짜 지금 너무 급해. 안 돼, 지금.
전장의
됐어. 돈 모았어. 오케이. <laughs> 돈, 돈 모았고. 지금 이템이면은 상대 원딜 여기 요 아트 제외한 나머지 라인에서 저를 마, 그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 이거 내가 그냥 계속 top 돌자. top 돌면서 오는 거 계속 잘라볼게요. 시도하자. 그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이
이거 붙는 중, 붙는 중. 나이스. 카이사까지 잡았다. 이거 하자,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지금 나머지 애들이 나 못 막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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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사를
딜이 살짝씩 부족하네. 나이스. 다 잡았다. 이거 침착했죠. 혼자서 그 어차피 질리언 궁 쓸 거 뻔하니까 들어가가지고 그냥 한번 어그로 끌면서 질리언 궁 빠지는 거 보고 아트 물어가지고 아트 내쫓고 여기 놓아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내가 여기 빨간 벽이라서 벽을 넘을 수가 없는 벽이라. 나이스! 할 건 다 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들어갔는데. 제발! 나이스!
남
기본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어그로는 다 끌었다. 다행이다. 킨드 궁 빠졌죠? 나는 이거 궁쿨 이십 초 대거든? 삼십 초 대거든? 근데 킨드는 궁쿨 길잖아. 그러면은 어차피 다음번에 잡으면 돼요. 다음번에는 킨드 궁이 없다는 거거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트 잡았으면 됐다. 나머지 내가 다 잡아줄 수 있다. 바로 버스트 하니까 나 이거 궁쿨 좀만. 궁쿨 돌자마자 이거 상대 진영 제가 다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 우리가 급해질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급한 건 상대팀이에요. 우리가 급할 이유가 없어. 이거 시야 잡으면서 가볼게요. 여기까지 와드 없고 여기도 와드 없어요. 여기 와드 있네. 까비.
와, 저게 안 죽어? 나이스, 가인 뺐다. 아, 까비. 아, 근데 미포 튼튼하네. 아, 미포 뭐 챔프가 저렇게 튼튼해? 저거 더블유 큐알평 맞으면 죽을 핀 줄 알았거든요? 이거 버스트 할만한데? 버스트 할만해. 상대가 일단 알긴 알거든요? 나 근데 궁쿨 실쿨이기도 하고 금방 돌아오기도 하고. 안 될라나? 아, 그냥 우리 이거 계속 시도만 해보자. 먼저 시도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와, 이거 상대가 친다고? 아... 아, 이거 상대팀이 치게 냅뒀으면 안 됐는데. 문제는 카이사인데 이거 카이사 잡기가 너무 까다로운 게 킨드궁 질리언궁에다가 카이사 은신 플러스 궁 때문에 탈론으로, 그러니까 이 타이밍까지 오면 잡기가 좀 까다롭거든요? 원래 이제 이전까지는 카이사가 또 잡기 쉬운 편인데 그래도. 아, 피오라 말려 들어가서 터졌네. 피오라 템 다 팔았는데? 쟤 왜 저래? 쟤 전판 피오라인가? 전판인가 전전판에 피오라도 저러더니. 불타오르네. 여기서 싸움 한번 보자 뭐. 야, 이거 영양 먹어야겠다. 여기서 한번 보고. 딩고 와봐. 이거 딩고 있어야 돼. 딩고 오면은 이거 한번 비벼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더 따라가야 돼. 이거 무조건 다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나, 나는 그냥 쭉 따라가자. 피오라 bottom에 텔 탔으니까 이거 집 끊어주자 최대한. 질리언 노플. 이건 어차피 제가 무슨 짓을 써서라도 잡을 수 있는 거라. 저건 어차피 탈론이 쫓으면 저거 못 도망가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탈론이 쫓아가는 거 어떻게 도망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끝낼만한데? 끝낼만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망.
어, 힘들어. 아, 이걸 이렇게 이기네. 이게 롤인가? 이게, 이게 게임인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